내용은요?
한 그 지난 재활용.
친환경, 예, 친환경 활동에 관한 거죠. 그래서 lately 최근에, 그렇죠? 아까 말했던 recently 같은 말입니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many people are trying 지금 노력 중이다. 여러분, try라는 동사는 노력하다의 뜻도 있고 뭐도 있어요.
시도.
그냥 시도하다의 뜻이 있죠. 근데 이게 시도하자인지 노력하다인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시도하다면 ing가 오고 노력하다면 to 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지금 뒤에 뭐 나왔어요? to 부정사 나왔죠. 그래서 사람들은 노력 중이다. 이게 뭐죠? 읽어볼까요? reduce.
Reduce.
reduce 뜻이 뭐야? 줄이다.
제거.
줄이다. 우리가 흔하게 중학교 수준으로 봤을 땐 줄이다 뭐였어요? decrease죠. decrease. 줄이는 거. 뭘 줄여? Their environmental. environmental이 뭐야?
환경.
환경적인. 여러분, 지난주에 뭐야, 우리 영작할 때 뭐 했어요? environment 했죠. 환경이라는 단어 했잖아요. 그들의 환경적 impact 뭘까요? 영향입니다. 환경적 영향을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다. 환경적 영향 어떻게 줄이냐면 by ing다. by ing 뜻이 뭐야?
뭐뭐 함으로써.
그렇죠. 이 동명사 함으로써라는 겁니다. 뭐함으로써?
들고 다니면서.
예, 맞아요. carry around은 이게 들고 다니는 거야. 주변을. 이게 around가 주변이잖아요. 주변에 뭘 들고 다니는 거야? usable, reusable 말. 재사용 가능한. 재사용 가능한 머그컵을 들고 다니는 거야. 일단 많이 들어봤죠? 아니면 텀블러. 특히 텀블러가 친환경이라는데 웃긴 게 텀블러 만들 때 굉장히 위험한 유해물질이 많이 나오죠. 또 두 번째로 에코백 들어봤죠? 에코백이요, 많이 버려진대요. 한 열 번 이상 사용하고 나면 버린대요. 그건 또 그것이 에코가 아닌 거죠. 그 자체가 환경 오염인 거죠. 자, how effective 뭐죠? 얼마나? 이 effective라는 것은 효과적이라는 뜻의 형용사죠. 얼마나 효과적인가 이러한 effort가. 여러분, effort가 뭐죠? 노 노력입니다.
노력.
이러한 노력들이 얼마나 효과적인가요? A recent study 뭐죠? 최근에 연구. 아까 이게 recent가 여기도 똑같이 있네요. 얘는 부사로 나왔지만 형용사로도 최근입니다. 최근에 한 연구가, 공부가 아니고 이럴 때는 연구다. 여러분, 연구하면 떠오르는 단어 뭐야? research죠. research 이런 거. 최근에 연구가 compare 했다. 여러분, 엄마 아빠가 제일 잘하는 거, 여러분을 여러분 친구와 옆집 친구는 영어를 잘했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러면서 예, 비교하다 합니다.
비교.
참 듣기 싫은 소리긴 하지만 비교합니다. 최근의 연구가 비교를 했다. Compare. 뭐를요? The environmental impact. 환경적 영향을 비교했다. 어디? Cardboard가 뭔지 알아요? Cardboard가 약간 딱딱한 마분지 같은 겁니다. 좀 어떻게 두꺼운 종이. 두께가 두, 두꺼운 종이로 만들어진 single use cup이 뭐죠? Single use cup. 한 번 사용하는 컵이기 때문에 일회용이죠. 적어봐. 이거를 바로 지금 예비 고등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적어보면 disposable. 읽어볼게요. disposable.
Disposable.
왜냐하면 이 dispose가 처리하다는 뜻의 동사예요. 아시겠어요? disposable. 즉 처리 가능한 컵. 그렇기 때문에 일회용, 일회용. disposable이 일회. 일회용 컵이 와 어떻게 reusable 뭡니까?
재사용.
재사용한 컵을 비교한 거야. 근데 이거 여러분 여기다가 재사용한 컵이라는 명사구가 딱 나오는데 바로 뒤에 어떻게 made of 나오는 거야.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수식하는 거죠. 그럼 뭐가 생략된 거야? Which 이게 복수니까요. Which are겠죠. 그럼 뭐로 만들어진? 세라믹 또는 스테인리스 스틸이 뭐죠? 세라믹 뭡니까? 도자기. 세라믹이 도자기야. 도자기나 스테인리스 알죠? 녹이 슬지 않나요? 스테인리스. 이 철입니다. 강철. 스테인리스 강철로 만들어진 그러한 이 reusable mug랑 일회용 컵이랑 비교한 거야. 이것은 발견한 게 있어. 뭘 발견했을까? That이라. 이걸 무슨 that이라고 할까요? 이런 경우에 명의 that이죠.
명의들.
명의 that을 어떻게 해석하더니?
뭐 고.
뭐뭐라 고 또 뭐뭐라는 것.
것.
그 뭐라고 발견했을까요?
재사용 가능, 재사용 가능한.
음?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네. 이 재사용 가격값들이 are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읽어볼까요? Environmentally friendly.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Environmentally friendly. Environmentally friendly 바로
친환경.
이 뭐 환경 친화적이라는 거죠.
아, 친환경적.
예.
아.
친환경적인 것은 한국말이고 환경 친화적이죠, 사실은. 요즘 이렇게 바꿨잖아. 더 환경 친화적이라는 거야. 이런 friendly가 ly가 들어갔는데도 왜 이게 형용사야? 형일이. 얘가 왜 형용사인데 왜 형용사야? ly 들어있으면 부사인데.
왜 이게 형용사야? 바로 명사에다가 ly 더하면 어떻게?
음.
형용사 되거든요. 근데 부, 형용사에다가 뭐 더하면? 형용사에다가 ly 더하면 그건 뭐가 돼요? 그건 부사가 되죠. 바로 앞에 이겁니다. environmental이라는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니까 부사가 되죠. 그 환경적으로 친화적이다 이런 말을 우리가 요즘에는 환경 친화적이라고 하죠. Only when이 어떻게? Only when. 오직 뭐뭐 할 때. Only when은 오직 땡땡 할 때. 오직 뭐 할 때? 사용하는 겁니까? 사용되어지는 겁니까? 컵의 입장에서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거죠. twenty to one thousand time 어떻게? 이십에서 한 천 번 정도 그 정도 사이 사용될 때는 어떻게? 뭐 돼? 환경 친화적이라는 거야. 알겠나? 와우. 종이컵을요? <laughs> 아, 아, reusable 재사용하는 컵을 재사용하는 머그컵이 친환경적인데 어떻게? 오직 뭐 할 때만 스무 번에서 천 번까지는 써야 되는 거야. Depend on 뭐뭐에 따라. 원래 depend는 depend on은 뭐뭐를 의존한다는 뜻인데 뭐에 따라? 바로 material 뭡니까? 재료가 뭔지에 따라 다르다. 재료가 좋은 거면 어떻게 해요? 천 번 사용하는 거. 재료가 좀 덜 좋은 거면 스무 번 사용하겠죠. 그러니까 재료가 뭔지에 따라 약 이십 회에서 천 배, 천 회 정도를 사용을 해야 어떻게 해? 이건 환경 친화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야. 근데 또 used to 놓은 게 뭐야? 또 뭐야? Which is가 빠져 있는 거죠. 주관대와 비동사 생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관대와 비동사 생략이 많이 됐다는 걸 알려면 뭔가 명사인데 뭔가 동사 같은데 이게 또 과거 분사인지 헷갈리는 게 있어. 왜? 이 동사 변화가 둘 다 똑같을 경우는 이게 동사일까? 과거 동사일까? 분사일까? 그때는 어떻게? 이 둘의 뭘 따져보면 돼요. 이 명사가 따라봐. 이 명사가 이 동사 원형의 행위를 할 능력이 있나 없나?
명사가 이 동사 음,
여러분 보세요. 재료가 material이죠. 얘가 사용을 합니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없어? 재료라는 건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음,
사물은 사용해 사용되어져.
사용해요. 예. 재료 사용하지 않나요?
자, 바나나가 바나나가 재료잖아. 바나나가 사용 지가 뭔가를 사용해?
아니요.
어, 심각한 문제가 벌어질 뻔했어요. 바나나가 나와가지고 손이 삑 나와가지고 나 바나나 나 사용할게 하여 하면 사용되어져. 심지어 걔는 어떻게 강제로 옷이 벗겨집니다. 오우야, 껍데기 벗겨지고 강제로 어떻게 돼요?
목회.
절단당합니다. 그래서 능력이 있다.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죠. 그러면 수동인 거야. 알겠나?
네.
그래서 그것들 어, 아까 말했던 뭐 그 재료, 그 물건, 그 컵을 만드는 데 사용되었던 그런 재료의 종류에 따라 약 이십 회에서 천 배 정도 천에 사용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moreover 뜻이 뭔지 아는 친구야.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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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다가입니다. 게다가. 게다가 어쩌대요? 여러분. 게다가 we should consider, 우리는 consider 해야 된다. 여러분, consider 뜻은 고려하다죠. 우리는 고려해야 된다. 뭐를 고려? Factor가 지난번에 했는 것 같은데. 요소들 또는 요인들. 어떤 것의 원인들, 어떤 요인들을 우리가 고려, consider 해야 된다. Such as 뜻이 뭐죠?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The water pollution, 바로 수질 오염, 물 오염과 그 다음에 그런 것도 고려해야 되죠. 근데 여러분, result from은요 좀 어려운 표현이긴 합니다. Result 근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뜻은 뭐뭐로부터 비롯되다. Result in이 있고요. Result from 있어. 따라봐. Result in.
Result.
이거는 뭐뭐의 결과를 낳다고요. Result from은요. 이거는 결과를 낳다가 result in이고 result from은요. 뭐뭐로부터 그런 결과가 비롯되다, 생기다 말합니다. 여러분, 수질 오염이 왜 생긴지를 이 관계 대명사를 통해서 알려주겠어요. 왜 생긴대요? Result from washing them with soap.
아,
여러분, 그 컵 어떻게 씻어요?
네.
비누로 씻죠. 근데 이 비누는 무슨 비누야? Dishing soap, soap인가? Dishing soap.
네. 그 세제.
주방 세제입니다. 주방 세제로 씻죠.
네.
그럼 에너지는요?
에너지요.
뭐 하는데? Washing machine 알죠?
네.
미국은요, 웬만한 가정은 중산층 사람이 뭐가 있어? 식기세척기 있어. 자기 집에 식기세척기 있다 없다? 그래서 뭐 없어요.
맞죠.
사고 싶어요. 어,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는 어떻게 돌려?
그냥 넣으면 아, 그 에너지.
그 전기를 쓰잖아. 그러니까 식기세척기를 쓰면 전기를 쓰기 때문에 이 식기세척기를 가열하는 데 필요한 그 에너지, 전기. 그럼 그 전기는 어떻게 생산해?
어,
화석연료를 태우잖아. 여러분 알아요? 바이오 디젤. 들어봐서 바이오 디젤.
알아요.
콩을 가지고 콩을 가지고 디젤을 만든 거야. 경유를. 근데 모든 경유에는요, 바이오 디젤을 무조건 넣어야 돼. 섞어 있어. 근데 콩을 만약에 일 리터의 바이오 디젤을 만들려면 놀라지 마세요. 십 리터의 석유를 써야 된답니다.
아,
생각해 보세요. 일 리터의 바이오 디젤 만들려는데 뭘 써?
실패.
십 리터의 화석연료를 써야 되는 거라. 그 친환경이에요? 아니, 그 결과물은 친환경, 얘가 콩에서 나왔으니까.
아니요.
하지만 얘를 콩에서 걔를 추출해가지고 자, 뭐 자동차를 돌릴 수 있는 디젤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 십 리터의 화석연료를 써야 된대.
에바죠.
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친환경인데 친환경이 아닌 거지.
음, 아, 결과물은
그렇죠. 따져보니 얘가 만들어진 과정을 따져보니 어떻게?
비
굉장히 비친환경적인 사실들이 드러나는 거야. 자, what should we do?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To help our environment. 우리의 뭐를? 환경을 도와주기 위해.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According to researchers, 뭡니까? Researchers. 연구원들이죠. According 뜻은 너무 많이 나오죠. 뭐뭇에 의하면, 예. 뭐뭇에 따르면. 이런 연구원들에 의하면, 연구원에 따르면 we shouldn't, 우리는 까먹지 말아야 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 뭘 잊지 말아야 돼, 얘들아? To bring, 가져오는 거. 어떻게?
재사용
재사용 가능한 머그컵을 뭐 커피숍을 갈 때 아, 까먹지 말아야 되긴 해.
가져
그런데 just remember. 근데 기억하래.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좀 뭐야? 어. 그 다음에 봅시다. 뭘 기억하래? 땡땡을 기억하래. The amount 뭐죠? amount? 양입니다. 즉 세제의 양, 그리고 뜨거운 물의 양. 우리가 많은 여러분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무슨
목관대 생략이라 했죠. 당신이 사용하는 뜨거운 물과 당신이 사용하는 이 세제의 양, 그것들을 나중에 씻기 위해서 그 양을 어떻게? 늘려 줄여
줄여요.
줄이는 것들을 기억하는 거죠. 이거 아는 친구. Remember는 문법에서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있어요. 예, to도 되고 동명사도 돼요. 근데 다 차이점이 있어요.
의미 의미 차이.
어? 의미차, 어떤 의미 차이 있어?
할 것을.
그렇죠. 이게 할 것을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뭐야? 미래죠. 이거는요.
한국.
한 것을 기억하. 이건 뭐야? 과거. 아, 진짜 아주 잘했어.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머그컵을 커피숍 들고 오는 건 좋다 그거야. 근데 들고 올 때마다 뭐를 기억하란 말이야? 네가 그걸 들고 올 때 뭐 한 거? 그거 씻을 때 여러분 그 커피 막 묻은 거 찌끄러기는 막 쓰레기 막 들고 와요? 깨끗이 닦아올 거 아니야. 그런데 이런 친구 있어. 저는 안 씻어서 그냥 커피숍에 맡기는데요. <laughs> 그럴 수도 있어. 하지만 되게 우리가 쓰잖아요. 그때 썼던 세제의 양과 그때 썼던 전기를 한번 기억하고 해라. 기억해야 되는 겁니까? 기억한 겁니까?
아,
한, 기억해야 되는 거죠. to, to 부정사가 돼요. 아시겠죠? 어. 자, 그런데 문제를 봅시다. 이 문장이 들어갈 가장 알맞은 거. 자, in other words는 뭔 말인지 알아요? 이 맞아요. 달리 말해서. 우리가 언제 달리 말해서란 말을 해?
그렇죠. 맞아요. 앞에 했던 말을 좀 더 풀어서 좀 더 더 쉽게, 앞에 말을 좀 더 쉽게 전달하고 싶을 때 원어민들은 in other words, 아, 그러니까 내가 다른 말로 표현해 볼게. 그러니까 더 쉽게 표현해 볼게. The number, the number of times. 이게 times가 횟수잖아요. 한마디로. 어떤 횟수? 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왔어. 뭐라고 그랬어 아까 형이라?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면 목관대가 생략돼 있다. 우리가 뭐야? 이렇게 된, 아, 이건 아니에요. 오, 이거 생략되는 건 목관대 아닙니다. 뭐죠? time이 관계 부사를 이끄는 시간 선행사야. 그럼 뭐가 생략됐어? When이 빠져있죠. When. 아, 이거 at이겠다. at, at which겠죠. 어쨌든 도전은 좋았어. 관계부사가 빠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머그를 재사용하는 그 시간, 아, 그, 그 횟수는 중요하다. 자, 언전 때? 아, 이건 여러분 모를 겁니다. 이건 좀 공부 좀 잘하는 친구인데, 이거 공부 좀 하는 친구는 아는데요. 이거 최선호의 누님인 그분께서 수업했을 때 내가 물어봐서 그분이 알고 있더라. When it comes to. 자, when it comes to 읽어보세요. When it comes to.
아니,
뭐뭐에 관한 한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영어 참 어려운 이유가 뭐야? When은 언제죠?
네.
It은 뭐야? 그것이고 come은 오다, to 뭐뭐에, 그것이 뭐뭐에 올 때라고 해석해버리면 아, 이상한 뜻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이렇게 when it comes to environmental impact 뭐죠? 환경적 영향에 관한 한. 그렇죠. 뭐 머그컵을 어떻게 좀 더 사용하는 횟수를 얼마만큼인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숫자 얘기가 나오는 게 어디야?
그 두 번째인가 첫 번째인가? 어디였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겠죠.
네.
그런데 숫자 얘기 처음 한 게 언제야?
그렇죠. 일 번인데.
일 번 이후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거야.
아, 어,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죠. 처음으로 숫자 얘기한 게 어떻게? 이십에서 천 번 정도인데 그거는 재료에 따라 다르다. 그 컵의 종류에 따라, 컵의 재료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그러면서 뭐라 하는 게 하는 거야. 그래서 다른 말하면 네가 그거 컵을 가져올 때마다 어, 얼마만큼 많이 자주 쓰느냐가 참 중요한 부분이긴 하다. 자, 아까 이 번의 답은 뭐였어요?
Two.
To limit죠. 자, 소리내 읽어볼까요? 질문을 영어로 한번 읽어봅시다. Why does washing cups, mugs with hot water
Why, why does washing hot
have a negative environmental effect?
have negative environmental
질문이 뭡니까? 뜨거운 물로 머그컵을 씻는 그것은 가진다. Negative 뜻이 뭐죠?
부정적인
예, 부정적이라는 거죠. 부정적인 환경적 영향을 가지는데 왜 그러냐? It is because we need energy to
그 씻을
물을 데울 때 heat the water. 그 식기세척기에 사용되는 뜨거운 물. 여러분 식기세척기 냉, 그 냉수 써, 뜨거운 물 써?
뜨거운
굉장히 뜨거운 물 쓰거든요. 왜? 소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독하려면 물 온도 최소 몇 온도예요?
백 도.
아, 그 물을 끓 <laughs> 백 도가 아니고 칠십에서 한 팔십 도입니다. 백 도면 좋죠.
아니.
근데 계속 백 도로 올리면 전기 엄청 써야 돼. 데워서 쓰는 겁니다. 음. 커피의 가장 적절한 온도는 몇 도인 줄 알아요? 볼까요? How do you feel 뭡니까? How do you feel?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About starting a conversation. 읽어볼까요? Starting a conversation.
Starting a conversation.
여러분 conversation 뜻이 뭐야? 이 대화죠, 대화. 대화를 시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느낌인가요? With a stranger. 누구와? 낯선 이와. 심지어 even the most sociable people. 여러분 sociable 뭐죠? 사교성이 좋은. 사교성이 좋은이죠. 사교성이 좋은, 정말로 사교성이 좋은 사람조차 feel uncomfortable, 불편함을 느낀다. 뭐에 대해서? About, about going 이죠. 이거 왜 going으로 바꿔야 돼요? About이 뭐니? 전치사잖아. 여러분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동명사밖에 안 된다고 했어요. 동사 원형 오면 안 돼요.
아니.
그래서 어디에? Going up to 뭡니까? 뭐뭐에게 다가가다는 말이거든요. Going up to는 누구에게 다가가는 거야? 누군가에게 다가가는데 지훈아, 이렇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뭐라고 그랬어? 특히 얘가 타동사야. 그런데 뭐가 없어? 목적 없죠? 그럼 뭐라고 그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지금 생략이 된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whom이 되겠죠. Whom. 목관대로 가장 유명한 선행사가 사람인 경우 목관대로는 whom이 가장 유명합니다. 자, 누구에게? 네가 모르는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다가가는 것 자체를 기분이 좀 이렇게 불편할 수 있어요. We are afraid. Afraid 뭡니까? 두려워하다죠. Afraid of? 뭐뭐에 대해서 두려워하다가 영어로 be afraid of입니다. 근데 역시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saying이죠. 뭔가를 말하는 거야. 그게 두려워. 근데 어떤 게 어떤 게? That is interesting. 별로 흥미롭지 않거나 또는 important, 중요하지 않는 거야. 근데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many of us also 또한 걱정한다. Worry that. 뭐를 걱정해? Other person, the other person, 그 상대방 다른 사람이 may not be interested in talking to us. 어떻게? Be interested in은 뭐죠? 뭐뭐에 흥미가 있다는데 역시 in이 뭐니? 전치사기 때문에 얘를 뭐로 바꿔야 돼요? Talking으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좀 어떻게 괜히 다가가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의 그 말이나 대화를 하는 것이 별로 흥미가 없어 하면 안 거죠.
자, however는 먼저 적으세요. 이거는 저자의 의도가 드러난다. However가 있으면 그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드러나요. 그래서 이때는 좀 줄을 쫙 그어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그러나 the other person doesn't know it. Doesn't know. 하지만 그 상대방은 어떻게? 그걸 모른다. 그렇죠? 어. 어, it's likely that 하면 뭐뭐 일 것 같다, 뭐뭐 일 수 있다는 겁니다. 뭐일 수 있다? 그 상대방, he or she, 그녀는 또는 그녀는 그는 아마도 똑같은 어떻게? 공포, fear가 공포잖아요. 똑같은 공포 갖고 있다. 어떤 공포야? 어떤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가지고 얘기하면 내가 그 사람한테 말을 할 때 내 말이 별로 흥미가 없을 수도 있다. 그 사람도 그렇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feel relieved, relieve. 이거 예, 뭐 여러분 그 사람의 감정을 표현할 때 많이 나오죠. relieve는 뭘까요? 안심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안도하는 이라는 뜻이죠. 이거는 듣기 시험에도 꽤 많이 나옵니다. 읽어볼게요. Feel relieved. Feel relieved. 예, 안심하는 거예요. That you've gathered up the courage to talk to him. 너가 gather 모았다. 영끌했다. 뭘 영끌했어? courage를 영끌했다. 용기입니다. 영끌, 예, 용기를 막 영어까지 끌어당겨 가지고 온 거야. 그 사람들, 저, 그 낯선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려고. 예. 그래서 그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 social psychology, 사회 심리학자입니다. psychologist는 사회 심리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Having a blank, 땡땡을 가진다는 거. 누구와? 타인과 대화를 한다는 거죠. 그것은 자, benefit 동사로 굉장히 많이 써요. 뭐뭐에게 득을 주다. 또는 뭐뭐에 이렇게 이익을 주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야? 우리의 기분과 우리의 건강에 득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연구가 발견한 게 뭐냐? Chatting 뭐예요? Chat. Chat 동사 뜻이 뭐야? Chat 동사 뜻이 뭐야? 우리 채팅하라고 하는 어, 잡담 떠는 거, 잡담. 별로 어떻게 중요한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냥 뭐, 뭐 시시콜콜 뭐 별로 시답지 않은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잡담, 이 랜덤 뭡니까?
임의, 임의가 뭐야? 정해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random person 누구죠? 스트? Stranger죠. 길가에서 별로 내가 뭔가 꼭 집어서 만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랜덤하게 만난 사람이죠. 그 사람과 이런 대화는 on the way 뭡니까? On the way는 도중입니다. 어디 가는 도중에? 직장으로 가는 도중에. 직장으로 가다가 어 그냥 랜덤하게 만난 사람과 그냥 격없이 대화한다는 그것은 이거 뭐죠? 오형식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로 동사 원형 오는 거 맞습니다. 뭐를 느끼게 한다? Feel more connected. 더 많은 연결되어 있다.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내가 뭔가 관계가 있다. 우리가 무슨 사회적으로 관계가 맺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leave는 뭡니까? 뭐뭐 상태로 두다란 말입니다. 떠나다 아닙니다. 무슨 뜻이라고요? 어떠한 상태로 두다. 어떤 상태에서 you both. 뭐 니와 네가 얘기하는 그 사람 둘 다 기분이 좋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don't hesitate. hesitate.
Hesitate.
뭐야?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뭐 하지 말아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에게 이상형이 있다. 그 사람한테 말하는 것을 뭐 하지 말아야 돼요? 주저하다. Hesitate는 주저하는 거. 주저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뭐 overcome 하는 걸 주저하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 overcome 뭡니까? 극복. 극복하다야. 어떤 것을 극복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라. 너의 공포감을 극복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라. 공포감 적극적으로 극복해라. 어디? Reaching out은 뭐죠? Reaching out. 아까 말한 go up to와 똑같아요. 땡땡에게 다가가다. 누구에게 다가가는 것? 낯선 이에게 다가가는 것에 대한 공포를 극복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 지금 당장이라도 그런 공포 극복해. 그렇게 극복하다 보면 너를 하여금 어떻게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걸 지금 conversation with a stranger가 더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을 했는데 이 글의 요지가 뭐예요? 그래서 금방 선생님이 했던 말이 그대로 사실 보기에 나와 있네요. 그렇죠. 소리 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Talking to someone new.
Talking. To someone.
여러분, new가 왜 뒤에 왔죠? 영어 단어 중에 thing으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면 어떻게 형용사 어디 와요? 뒤에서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something cool, someone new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 어떠한 사람, 좀 새로운 사람, 낯선 사람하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행복감에 좋다라는.